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 시험 대비 10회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10회 기출문제 풀이에 이 시간에는 1교시 첫 영역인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에 대한 전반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에서부터 15번 문제까지 풀어보겠는데요. 이 앞에 있던 9회 문제보다는 조금 더 쉽다, 많은 부분 쉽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학자들의 이론에서 약간 기억해야 될 지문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 내용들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신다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무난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전반부에 해당되는 1번 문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보시죠. 1번 문제는 인간 발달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인데 원리도 들어있고요. 자, 보십시오. 인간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발달 과정에 문화적, 환경적 요인은 중요하지 않나요? 예, 중요하지요. 이 부분이 틀렸고요. 일정한 방향으로 이루어지죠. 방향은 일정합니다. 상부에서 하부, 중심에서 말초 이루어짐으로 개인차는 없나요? 자, 개인차가 존재한다는 거 아시죠? 자, 태아에서 노년기에 이르기까지 시간적 흐름에 따라 일어나는 변화다. 시간적 흐름에 따라, 이게 뭐예요? 자, 태아에서 노년기까지라고 했으니까 연속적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연속적 과정이고, 자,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일어나는 변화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제 비가역이다, 가역이다. 예, 비가역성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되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태아기에서부터 노년기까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 맞습니다. 자, 특정 단계에서 발달은 끊어요. 이전 단계의 발달과 성취와 무관하나요? 상관이 있죠. 상관이 있습니다. 특정 단계의 발달은 이전 단계의 발달과 성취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영향을 받습니다. 관련성이 있고요. 하부에서 상부가 아니라 상부에서 하부다고 말씀드렸고요. 중심에서 말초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자, 복잡한 것에서 단순한 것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 복잡한 것, 단순한 것 잘 생각해 보시면요. 인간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 전체에서 세분화된 걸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복잡한 것에서 단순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 이건 써야 되겠네요. 자, 단순한 것에서 자, 복잡한 것으로 갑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몸통을 움직이면 전체가 움직인다 그랬죠? 세부적인 거. 그래서 전체 활동에서 전체 활동에서 자, 특수화된 특수활동이라고 했죠. 자, 특수활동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두 가지를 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문제, 이런 문제 아주 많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답은 3번이 옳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1번의 답은 3번입니다. 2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2번 문제도 인간의 발달의 관점에 대한 문제인데요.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개인의 유전 형질, DNA가 되겠죠. 개인의 유전 형질도 인간 발달에 영향을 미치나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 그 다음 인간 발달은 퇴행적 변화보다는 상승적 변화를 의미한다. 그렇지 않고요. 인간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상승 변화, 안정, 그 다음에 하강적 변화, 퇴행적 변화까지 이야기하죠. 그래서 인간의 발달은 상승 변화, 자, 청년기 때 안정이 되죠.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쓴 단어가 퇴행이니까 퇴행적 변화, 이러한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개념이 development, 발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지문은 틀렸습니다. 3번 환경 속 인간은 인간 발달 이해를 위한 기본 관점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가 인간 발달 이해할 때 인간에 대한 유전적인 면, 환경적인 면 두 가지를 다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이 되겠습니다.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의 의미다. 자, 그 다음 인간 발달은 인간의 내적 변화뿐만 아니라 외적 변화도 포함을 합니다. 인간의 내적인 변화, 그 다음에 외적인 변화, 이게 환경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적인 변화는 유전의 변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걸 다 포함한다 그랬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생물학적인 것, 심리적인 것, 사회적인 체계를 포괄적으로 고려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전체적 관점 또는 총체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인간의 발달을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자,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의 답은 2번입니다. 3번 문제 들어갑니다. 3번 문제도 인간의 발달에 대한 건데요. 전반부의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10회 때는 성장, 학습, 성숙, 발달 네 가지의 개념을 박스 문제로 냈는데요. 다음 설명 중에 옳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성장은 끊어요. 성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장통 생각하면 양적인 증가라고 했죠. 자, 주로 유전인자가 지니고 있는 DNA가 지니고 있는 정보에 따라 나타나는 변화다. 유전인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 따라 나타나는 변화는 바로 성숙이다 하죠. 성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유전인자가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성숙이라고 하는 겁니다. 너 많이 참 성숙해졌구나 라고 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은 바로 여기 있는 유전인자가 지니고 있는 정보에 따라 나타나는 변화라고 합니다. 개념입니다.
자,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1번 성장이가 틀렸고요. 훈련 과정을 통해서 행동이 변화되는 과정을 학습이라고 하죠. 학습은 경험과 훈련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성숙은 끊어요. 신체의 크기, 근육의 세기 등 양적 증가 나오면 제가 뭐라겠죠? 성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따라서 성숙 아닙니다. 자, 발달은 유기체, 생명체가 생활하는 동안에 모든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발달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상승 변화, 하강 변화, 모든 발달을 이야기하는 것, 모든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발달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니은하고 리을이 맞네요. 그렇죠? 자, 옳은 것은 니은과 리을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3번의 답은 3번입니다. 4번 문제 들어갑니다. 4번 문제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과 구별되는 융입니다. 융의 문제인데요. 분석심리 이론이라고 하죠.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1번 인간행동과 경험의 역동적이고 무의식적 영역을 연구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이드 이론을 정신역동이론이다 라고 하고요. 정신역동이론이라 하고 프로이드가 강조했던 게 뭐죠? 당연히 무의식입니다. 그래서 역동적이고 무의식적인 영향을 연구한 사람은 바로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되겠습니다. 융이 아닙니다. 자, 2번 인간의 성격은 끊어요. 과거 사건, 미래에 대한 열망에 의해 형성된다고 했다. 이 프로이드의 제자였던 융도 과거 사건을 무시하지는 않았습니다. 과거 사건도 일정 부분 영향을 준다. 그러나 프로이드와 많이 비교되는 부분이 바로 이거죠. 융은 미래에 대한 열망 이런 것들을 상당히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예, 융의 내용 맞고요. 그 다음에 성격 발달은 전생에 걸쳐서 이루어지며 후천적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이 융이란 학자는요, 발달 단계를 제시했었죠. 자, 발달 단계론자입니다. 단계론자이고, 그 다음에 강조했던 것이 바로 중년기인지 아시잖아요. 자, 그러면 전생에 걸쳐서 이루어진다. 발달 단계를 구분했고요. 그 다음에 후천적으로 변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중년기 시기를 말합니다. 중년기 시기 때 이 성격의 변화가 일어나죠. 아니마와 아니무스의 특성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원형의 변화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프로이드의 성적 에너지인 리비도의 개념을 확장을 시켰습니다. 창의적인 생활력으로 보았다. 그래서 이 융은 리비도를 생활에너지라고 보았죠. 생활에너지로 보았고, 그 다음에 이 프로이드의 리비도는 성적 본능 에너지죠. 자, 이것은 성적 본능 에너지.
성적 본능 에너지를 프로이드는 리비도로 보았고요. 자, 제자인 융은요, 생활 에너지를 리비도로 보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성격의 여러 측면을 통합하여 끊어요. 자기 실현할 수 있는 인생의 후반기를 강조했는데요. 그게 바로 무엇이죠? 네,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중년기다고요. 자, 중년기에 이러한 자기 실현할 수 있는 후반기가 되겠고요. 성격의 여러 측면을 통합했다. 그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해볼까요? 원형입니다. 원형. 자, 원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자, 원형을 중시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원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러 가지가 있다 했는데 자기도 들어가고요. 페르소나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니마와 다시 쓸게요. 아니마와 아니무스 이런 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림자도 있죠. 그림자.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통칭해서 원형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게 이제 다 통합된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통합해서 자기 실현할 수 있는 후반기, 중년기를 강조했던 학자입니다. 자, 틀린 것은 1번이네요. 1번은 프로이드의 이야기니까 틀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4번 문제, 융의 문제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프로이드와 서로 비교해서 나왔습니다. 프로이드와 되게 비교해서 나온 사람은 에릭슨이 많은데 융과 비교한 문제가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